아.
자, 할게요. 자, 정답 몇 번?
삼십육.
오, 잘했다.
삼 번.
자, 문제 한번 우리 자, 유형 이십이 번. 분수를 자연수로 만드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었어. 그치? 오늘 두 개 배웠어.
네.
첫 번째, 만약에 분모에 n이 들어가 있는 경우.
네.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죠? A에 뭘 찾는 거야?
최대 공 약수.
다시 A의 약수를 찾는 거였어. 맞지?
네.
분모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찾는 거였지?
배수!
A의 배수를 찾는 거였지? 자, 그러면 이번에 지금 문제가 문제 볼게. 십이분의 일과 십팔분의 일에 어느 것을 곱해도 자연수가 된다라는 건 결국엔 이 일은 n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치? 맞아? 그러면 십이와 십팔에 뭘 찾으면 될까?
최대 공배수!
최소 공배수.
공배수를 찾는 건데 공배 조용해라.
아니 왜요? 그러면
공배수를 찾는 건데 문제에서 뭐 찾으래? 가장 작은 거.
가장 작은 것.
공배수 중에 누구 찾으라? 가장 작은 값.
최대 공 아니 최소 공.
자, 그러면 십이와 십팔에 뭘 찾아보면 돼? 공배수 중 가장 작은 값은 뭐다? 최소 공배수다. 자, 몇으로 나눌까?
이, 육, 구, 삼, 이, 삼,
이, 육, 구, 삼, 이, 삼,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은?
삼십육,
삼십육,
자, 정답은 그래서 누구다?
삼십육.
삼십육. 안녕히 계세요.
정답은
삼십육.
삼 번이다. 문제 더 풀리기 전에 끝까지 잘 해라.
네, 네.